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생각보다 우리에게 더 가까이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는 경계심을 풀고 가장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 우리 개인의 성소인 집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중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진심으로 자신의 집벽 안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기도하고 금식하며 교회에 가지만 문지방을 넘어서는 순간 어떤 무거움, 갈등의 분위기를 느낍니다. 아무 이유 없이 폭발하는 싸움, 공기 중에 떠도는 지속적인 슬픔, 여러분과 자녀들의 밤을 괴롭히는 악몽. 여러분은 청소하고 정리하며 장식하지만 평화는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영혼 속에서 울려 퍼지는 질문은 왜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집이 단지 벽돌과 가구의 더미가 아니라 정복하고 방어해야 할 영적 영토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온 민족 앞에서 수세기를 거쳐 울려 퍼지는 선언을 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는 가정의 봉헌이 능동적인 결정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유권을 선언하는 것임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여러분은 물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한 영토의 원수가 침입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현대교회가 미신적으로 보일까 두려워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을 잊어버린 사물에 대한 신학, 즉 중요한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 오컬티즘에 깊이 빠져 있던 에베소에서 복음의 능력이 폭발한 후 우리는 놀라운 것을 읽게 됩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들은 단지 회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물리적인 청소를 했습니다. 그들은 특정 물건들, 이 경우에는 책들이 종이와 잉크 이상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것들은 접점이었고 어둠의 영적 세계로 통하는 물리적인 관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분별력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봉헌된 물건과 속된 물건에 대해 상세한 지시를 주셨습니다. 어떤 것은 하나님께 바쳐졌을 때 거룩해졌고 우상에게 바쳐졌을 때 저주받았습니다. 물질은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것이든 악마적인 것이든 능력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의자나 책상을 두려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특정 물건들이 영적인 역사, 즉 그것들을 적대 세력이 합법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만드는 숨겨진 봉헌을 지닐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예리한 정신으로 우리 적의 선호하는 전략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경험 많은 악마 스크루테이프는 그의 제자에게 결코 화려한 전술을 사용하라고 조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일상적인 것, 세상적인 것, 점진적인 것의 힘을 주장합니다.
루이스는 악마가 뿔과 삼지창을 들고 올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예술, 문화, 웰빙, 무해해 보이는 무언가로 위장하여 올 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이 전략이 한창 진행 중인 것을 봅니다. 점성술은 일상적인 대화 주제가 되었습니다. 수정은 장식과 치유의 품목으로 판매됩니다. 에너지와 진동이 기도와 성령의 능력을 대체했습니다. 오컬티즘은 정상화되고 재포장되어 영적 자기개발로 판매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영성을 대표하는 각 물건은 우리 집에 들어올 때 트로이 목마처럼 작동합니다. 겉으로는 선물, 아름답거나 흥미로운 장식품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안으로는 여러분이 잠든 사이 여러분의 영적 요새의 문을 안에서부터 열 준비가 된 적군 병사들을 싣고 있습니다. 이러한 침입은 한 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진행 과정을 따르며 가정에 자리 잡을 수 있는 세 단계의 악마적 영향을 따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억압입니다. 그것은 제가 언급한 그 무거움, 뚜렷한 원인이 없는 지속적인 낙담, 기쁨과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무거운 분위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강박입니다. 여기서 영향력은 깊어지며 거주자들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침입적이고 신성모독적인 생각들, 설명 없이 나타나거나 심화되는 중독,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보이는 욕망과 충동. 세 번째이자 가장 심각한 단계는 현현입니다. 그것은 존재가 감지될 때입니다. 움직이는 물건, 그림자, 목소리, 분명히 관찰당하는 느낌, 무서운 상상 속의 친구를 보는 아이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우리에게 상기시키듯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미묘한 억압에서부터 무서운 현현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많은 문제들이 바로 그 특정 물건, 그 겉보기에 무해한 장식품이 여러분 집 문을 넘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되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이 트로이 목마들을 하나씩 폭로해 봅시다. 우리가 즉시 제거해야 할 첫 번째 물건은 가장 인기 있고 기만적인 것 중 하나입니다. 드림캐쳐입니다. 공예품 시장과 장식품 가게에서 좋은 꿈을 보장하는 매력적인 부적으로 판매되지만 그 기원은 깊이 이교적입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의 샤머니즘 전통에서 태어난 드림캐쳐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들의 세계와 상호작용하도록 설계된 의식용 물건입니다. 원래의 믿음에서 그것은 영적인 거미줄처럼 작동하여 악몽을 잡아내고 좋은 꿈만 통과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치명적인 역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그것은 영적 영역에서 작동해야 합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통로입니다.
오늘날 마녀와 오컬트 수행자들은 그것을 영적 안내자나 다른 존재를 불러내는 초점 지점으로 사용합니다. 이것을 여러분의 집에, 특히 여러분이나 여러분 자녀의 침대 위에 걸 때 여러분은 보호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어둠의 영적 세계를 위한 안테나를 설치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잠자는 동안 존재들이 여러분의 마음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합법적인 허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증언을 제가 들었는지 모릅니다. 예쁜 드림캐쳐가 방에 걸린 후 신비롭게도 끔찍한 악몽으로 밤의 평화를 빼앗긴 가족들의 증언 말입니다. 신명기 18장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점술, 마술, 주술 행위는 주님께 가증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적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보호는 깃털과 구슬이 달린 고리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보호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열린 문으로 작동하는 두 번째 범주의 물건은 이방 신들의 조각상과 상징들입니다. 아, 하지만 그건 그냥 장식일 뿐이에요 라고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문화적이고 예술적인 거예요. 친구 여러분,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상의 능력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의 두 번째 계명은 제한이 아닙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수세기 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에서 그 배후의 신학을 설명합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부처나 가네샤 또는 아프리카 오리샤의 조각상이 그 자체로 힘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우상 뒤에, 모든 거짓 종교 체계 뒤에 그들에게 향한 숭배와 존경을 받는 실제 악마적 존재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천적이라고 생각해서 거실에 부처 조각상을 가져오거나 이국적이라고 해서 의식에 사용된 아프리카 가면을 가져올 때 여러분은 단지 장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속해야 할 영토 안에 이방신에게 제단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버지 라반의 우상을 훔친 라헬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그녀의 짐 속에 있던 그 작은 신들의 존재는 야곱의 가족에게 갈등과 속임수를 가져왔고 마침내 그가 모든 이방 신상과 그들의 귀걸이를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을 정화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어떤 형상을 비록 미학적으로만이라도 존중할 때 여러분은 그 형상이 대표하는 존재와 영적인 계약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우리가 미학에 유혹당하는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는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속성 중 하나이지만 좋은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를 속이기 위해 원수에 의해 위조될 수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이 우리에게 상기시키듯이 악마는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그는 추하고 혐오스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는 매력적이고 세련되며 문화적으로 풍요롭게 나타납니다. 의식용 가면의 이국적인 아름다움이나 명상하는 조각상의 평온함은 완벽한 미끼입니다. 미끼는 아름다움이지만 낚싯바늘은 우상 숭배입니다. 우리는 한 민족의 문화를 감상하는 것과 그들의 숭배 대상을 우리 집으로 들여오는 것을 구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박물관을 방문하여 부족 예술 작품을 관찰하는 것과 수세대 동안 피해 의식에 사용되었을지도 모르는 그 작품을 사서 집에 눈에 띄는 곳에 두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이 범주에 특히 위험한 하위 집합으로 이끕니다. 물려받은 보석과 그것들이 지닐 수 있는 영적 끈입니다. 우상을 금지하는 바로 그 두 번째 계명에는 무서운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의 죄악을 아들에게 갚되 3, 4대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대적 저주의 원리를 설명하며 물건들은 이러한 저주의 물리적 전도체가 될 수 있습니다. 증조 할머니의 그 오래된 반지, 이모에게 속했던 그 목걸이, 만약 이 친척들이 영매술, 프리메이슨, 움반다 또는 어떤 형태의 오컬티즘에 관여했다면 이 보석들이 의식에서 봉헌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것들은 질병, 불행, 이혼 또는 조기 사망의 영적 역사를 지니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혈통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조사한 후에 그 가보가 실제로는 무당집에서 몸에 봉인된 부적이었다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의 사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오래된 보석의 기원과 역사에 대해 물어보십시오. 만약 어떤 장신구와 관련하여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낀다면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것과 관련된 어떤 악한 영적 유대도 끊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서 지시하시면 주저하지 말고 그것을 처분하십시오. 어떤 감상적 가치나 물질적 가치도 여러분의 영혼과 가정의 평화만큼 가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범주의 위험한 물건들은 아마도 가장 과소평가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우리의 지성에 호소하기 때문입니다. 비전서적과 오염된 문학입니다. 도서관은 단지 정보의 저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잠언 18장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합니다. 말은 현실을 창조합니다. 점성술, 타로, 마법, 뉴에이지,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한 책들은 단지 아이디어의 모음이 아닙니다. 그중 다수는 말 그대로 오컬티즘의 지침서입니다.
그것들은 저자가 집필 중에 수행한 기원, 의식, 봉헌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들을 여러분의 책장에 보관함으로써 여러분은 열린 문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의 장면을 기억하십시오. 새 신자들은 그들의 마법책을 불태웠고 그 계산된 가치는 은 5만 드라크마였습니다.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하면 수백만 달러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 해방이 그 책들이 담고 있던 금지된 지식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오늘날 가장 미묘한 형태의 오염된 문학은 뉴에이지 영성의 가면을 쓰고 옵니다. 여러분의 욕망을 실현하고 우주와 연결하며 차크라를 정렬하거나 내면의 에너지를 깨우는 것에 대해 말하는 자기개발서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성경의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위조된 대체물입니다. 뉴에이지는 세련되고 세속적인 청중을 위해 재포장된 고대 마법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한 약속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골로새서 2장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시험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읽고 있는 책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진리요, 유일한 생명이라는 절대적인 충분성을 가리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인의 집에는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소설은 어떻습니까? 경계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논란이 일어납니다. 해리포터나 마법과 오컬티즘을 미화하는 다른 시리즈 같은 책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톨킨이나 C.S. 루이스와 같은 작가들의 우화적 판타지와 마법을 중립적이거나 심지어 선한 힘으로 다루는 문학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허구의 맥락에서라도 마법 관행을 정상화하고 가르치는 책들의 위험은 그것들이 영적 입문 약물처럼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마음속에, 특히 어린이들의 마음속에 오컬트 세계에 대한 위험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그것의 진정한 위험을 벗겨내고 힘과 모험의 원천으로 제시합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자녀들의 마음을 지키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언 4장이 말하듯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CS. 루이스 자신도 탐욕스러운 독서가였지만 그는 우리에게 의식적이고 비판적인 독자가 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이교 신화를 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기독교적 필터를 가지고 읽으며 하나님께서 모든 문화에 심어 놓으신 진리의 메아리를 찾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된 신화와 그분께 반대하는 이교주의를 구별했습니다. 그의 소설 자체가 구속받은 상상력의 예이며 모든 이야기, 모든 생물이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인 아슬란의 성품을 비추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부모의 책임은 막중합니다. 우리가 책을 통해 자녀들의 마음에 들어오도록 허용하는 것이 그들의 영적 세계관을 형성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의 바울의 원칙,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가 우리의 지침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기도와 분별력으로 도서관 청소를 할 시간입니다. 우리 책장의 각 책에 대해 이것이 나를 세우는가? 이것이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가? 아니면 이것이 속임수로 가는 문을 여는가? 라고 물어볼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혼란스럽고 종종 분별하기 가장 어려운 범주 중 하나에 도달했습니다. 인형, 피규어, 그리고 그것들이 나타낼 수 있는 위장된 애니미즘입니다. 제거해야 할 네 번째 범주의 물건은 영적 그릇으로 기능할 수 있는 특정 인형과 피규어입니다. 역사 전반에 걸쳐 그리고 수많은 문화에서 아이티의 부두교에서부터 유럽의 마법에 이르기까지 인형은 의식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기저에 있는 믿음은 인간이나 동물의 형태를 한 물건이 영의 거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합시다. 대부분의 인형은 그냥 장난감입니다. 그러나 오래된 인형, 오컬트 병력이 있는 친척에게서 물려받은 인형, 출처를 알 수 없는 골동품 가게에서 산 인형 또는 깊이 이교적인 문화의 수공예품은 미적 가치 이상의 것을 지닐 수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성경적 원칙이 여기에 미묘하게 적용됩니다. 얼마나 자주 우리는 아이들이 집안의 특정 인형에 대해 비이성적인 두려움을 갖게 되는 이야기를 듣습니까? 종종 어린이들의 영적 민감성은 합리적인 회의론을 가진 어른들이 무시하는 것을 감지합니다. 이 미묘한 우상 숭배는 현대 대중문화로 확장되어 액션 피규어와 수집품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슈퍼히어로 피규어 컬렉션은 무해한 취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컬렉션이 제단이 될 때 이 캐릭터들, 특히 악마적이거나 괴물 같거나 노골적으로 오컬트적인 캐릭터들에 대한 헌신이 하나님께 속해야 할 시간, 돈, 애정을 소모할 때 우리는 위험한 선을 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첫 번째 서신을 긴급한 경고로 마칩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시대의 우상은 이교신들의 조각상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우상은 선반 위의 플라스틱 피규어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소설이 아니라 숭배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은 나의 보물은 어디에 있는가? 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입니다.
C.S. 루이스는 이에 대한 완벽한 해독제를 제공합니다. 구속받은 상상력입니다. 나니아에서 그는 그의 세계를 파우누스, 켄타우로스, 거인, 즉 이교 신화의 생물들로 채웁니다. 그러나 그는 천재적인 일을 합니다. 그는 그들 모두를 아슬란의 주권적 권위 아래에 둡니다. 그들은 그 자체로 힘의 원천이 아닙니다. 그들은 빛을 섬기거나 어둠을 섬깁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문제가 상상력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누가 숭배받느냐에 있다고 가르칩니다. 상상력은 우리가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도록 돕는 망원경이어야지 하나님을 보는 대신 우리가 보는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것조차도 우리 마음에서 첫 자리를 차지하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진리가 여러분이 한 번도 고려해보지 않았던 삶의 영역들을 비추고 있다면, 만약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집이나 마음속에 숨겨진 우상들을 보여주기 시작하셨다면, 저는 여러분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우리가 함께 이 정화와 자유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집안의 특정 물건이 문제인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실용적인 불시험, 즉 의심스러운 물건에 대해 할 수 있는 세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그 기원은 무엇인가? 그것은 이교적이거나 오컬트적이거나 알려지지 않은 출처에서 왔는가? 둘째, 나와 내 가족은 그 근처에서 어떻게 느끼는가? 그것은 평화의 느낌을 가져오는가? 아니면 불안, 억압, 두려움의 느낌을 가져오는가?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는 강력한 영적 심판자입니다. 셋째, 내 집의 문제들, 싸움, 악몽, 질병, 이 물건이 들어온 이후로 시작되거나 심화되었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만약 어떤 물건을 둘러싼 열매가 썩었다면 그 나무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여전히 의심스럽다면 시험을 해보십시오. 그 물건을 몇 주 동안 집에서 치우십시오. 차고나 다른 곳에 두십시오. 그리고 관찰하십시오. 집안 분위기가 바뀌는가? 평화가 돌아오는가? 대답은 종종 대낮처럼 명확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두 범주의 물건에 도달했으며 이것들은 아마도 우리 문화에서 가장 정상화된 것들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범주는 수정과 돌입니다. 한때 비전가게에 국한되었던 것이 오늘날 웰빙 문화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자연 치유, 스트레스 해소, 에너지 정렬을 위한 도구로 판매됩니다. 이것이 제가 그린 witchcraft라고 부르는 것, 즉 전체론적 건강으로 위장한 오컬티즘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합시다. 로즈 쿼츠가 사랑을 끌어당긴다거나 자수정이 불안을 진정시킨다고 말할 때 우리는 지질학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컬트 세계관에서 각 수정은 원하는 효과를 내기 위해 불러내는 특정 영적 존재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모든 참되고 지속적인 치유는 치유하시는 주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치유, 보호 또는 평화를 위해 돌에 의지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것은 창조주에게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을 피조물에서 찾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주실 수 있는 것을 침묵하는 중재자에게서 찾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된 것이 점성술과 그 물건들입니다. 벽에 걸린 점성술 차트, 보석과 그림에 있는 황도대 상징, 점술에 사용되는 진자. 이들 각 항목은 점성술 세계관으로의 통로이며 이는 근본적으로 우리 삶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빼앗아갑니다. 이사야 47장은 바빌론의 점성가들을 조롱하며 그들이 그루터기처럼 불탈 것이며 자신을 구원할 수 없고 하물며 다른 사람을 인도할 수도 없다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이방 길을 배우지 말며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말라. 친구여, 당신의 운명은 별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기록되었습니다. 점성술에 여러분의 집과 마음을 여는 것은 바빌론을 다스렸던 바로 그 악마적 영들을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범주는 가장 광범위하고 아마도 가장 침투적인 것입니다. 오염된 미디어입니다. 영적 트로이 목마로 기능하는 음악, 영화, 비디오 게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물리적인 문은 지키지만 시청각적인 문은 활짝 열어둡니다. 악마에게 문자 그대로 기원하는 내용이 담긴 음악, 폭력, 문란, 하나님에 대한 반항을 미화하는 가사, 마법, 사탄 숭배, 도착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축하하고 정상화하는 영화와 시리즈, 플레이어를 오컬트 세계에 몰입시켜 가상 주문을 시전하고 무서운 무관심으로 살인하게 하는 비디오 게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에서 우리에게 필터를 제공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것은 모든 오락을 금지하는 율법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를 세우는가? 이것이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끄는가? 아니면 이것이 내 영혼을 무감각하게 하고 내 마음을 영적 쓰레기로 채우는가? 라고 묻는 분별력에 관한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균형을 제공합니다. 그는 문학과 신화를 사랑했던 위대한 문화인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세상에 있으되 세상에 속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예술과 문화를 감상할 수 있지만 작품 뒤의 세계관을 항상 분별하면서 견고한 기독교적 필터를 가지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실용적이고 파괴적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옆 소파에 앉아 계신 상태에서 이것을 보고 듣고 플레이하는 것이 편안할까요? 이 질문에 정직하게 대답한다면 대부분의 기독교 가정의 미디어 식단은 하룻밤 사이에 정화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행동 계획 없는 문제인식은 마비와 두려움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와 권위로 부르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간단하고 강력한 가정 정화 프로토콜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 여러분의 집에서 원수의 접점 역할을 하는 모든 물건을 드러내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런 다음 온 가족이 참여하여 방마다 물리적인 수색을 하십시오. 성령님께서 보여주시는 모든 것을 식별하십시오. 셋째, 이 물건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 그 물건과 맺었던 모든 영적 유대를 끊는 포기 기도를 하십시오. 넷째, 집이 깨끗해진 후 기름으로 기름을 바르십시오. 문설주와 창문에 기름을 바르고 그 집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며 어떤 악한 세력도 들어올 수 없다고 선포하며 기도하십시오. 다섯째, 여러분의 집을 하나님의 임재로 채우십시오. 제거된 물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분명합니다. 그것들은 파괴되어야 합니다. 에베소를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책을 불태웠습니다. 팔지 마십시오. 기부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저주를 넘겨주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안전하다면 깨뜨리고 태우고 쓰레기통에 버리면서 그 행위를 기도하며 봉인하십시오. 만약 그 물건의 금전적 가치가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순종하고 집안의 평화를 갖는 것은 어떤 금액의 돈보다 무한히 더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급진적인 순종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축복을 풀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빈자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에게서 나간 더러운 영이 쓸고 깨끗하게 된 집을 보고 일곱 다른 악한 영을 데리고 돌아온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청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제거된 것을 대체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집을 찬양음악으로 채우십시오. 가정 예배를 드리십시오. 벽에 성경 구절을 붙이십시오. 가족이 모여 기도하는 장소인 가족 제단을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집을 저주받은 물건들의 박물관에서 성령의 임재가 살아있는 성전으로 변화시키십시오. 친구 여러분, C.S. 루이스는 악마에 관해 두 가지 상반된 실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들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과 그들에게 과도하고 병적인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지혜의 길은 그 중간에 있습니다. 편집증 없는 경계하는 분별력입니다. 청소 후에는 유지가 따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에베소서는 말합니다. 여러분이 다시 집에 들이는 것에 대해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의 집은 신성한 영토입니다. 그 경계를 방어하십시오. 오늘 초대는 해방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권위를 장악하고 모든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여러분의 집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영 안에서 이 부르심을 느낀다면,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를 위해 전쟁을 선포할 준비가 되었다면, 저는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기를 원합니다. 여기 우리의 디지털 제단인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적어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정화하고 주님께 완전히 봉헌하겠다는 여러분의 의도를 선포하십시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 과정에 힘, 지혜 또는 용기가 필요하거나 나눌 해방의 간증이 있다면 적어 주십시오. 서로를 격려합시다. 원수가 훔쳐간 영토를 되찾는 군대가 됩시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여러분의 발 아래에서 속히 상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